바람! 바람 불지 마라. 왔음 여러분, hi요. 오늘은 대망의 peg wheelie를 연습할 거예요. 이제 앞으로 peg wheelie를 해야 돼요. Peg wheelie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일반 wheelie로 이렇게 쭉 다닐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저랑 같이 peg wheelie 좀 연습하면 좋을까 싶어서, 원래는 연습하는 그런 영상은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같이 하면 좋잖아요. 오늘 바람이 좀 심상치 않게 부네요. 뭐야, 강아지 겁나 귀엽다. <laughs> 강아지 귀여우니까 wheelie 스컬. 아, 연습한 데 가면은 엄청 쾌적하겠다요, 그죠? 아, shit, shit. 안 앉아있어, 안 앉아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리막길이라서 살라 그랬는데. 안 돼, 내 소중한 내리막길이 오르막길, 내리막길. 아, fucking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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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Goddamn wind. 와, 바람, shit. Peg wheelie 하는데 그리 넓지 않아. 아, 필요, 그래, 왜, 절지 마요. Peg wheelie 하는데 그렇게 넓은 공간이 필요하지 않다는 걸 그때 깨달았어. 아, 한 요 정도까지만 돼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얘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가는 거지. Stay in here. 요 상태에서 자, 이걸 해야 되는데 이제 카메라 각도를 조금 내리겠습니다.
그 해외에서 연습하는 거를 가르쳐 주셨어요. 이제 어떻게 연습하면 되는지. 일단 먼저 wheelie한 상태로 그냥 한쪽 발만 이렇게 peg에 댔다가 다시 wheelie 했다가 그걸 여러 번 반복하래요. 그래서 한번 그걸 여러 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wheelie 그냥 하다가 발 올렸다가 다시 wheelie, 이렇게 wheelie 했다가 발 내리고 wheelie 하고 발 내렸다가, 이 핸들을 어느 정도 몸으로 끌어오는지 잘 봤거든요. 자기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일자로 다리가 있으면은 시트가 그 다리보다 뒤에 있어야 돼요. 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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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Let's get it. 우와 씨. 아, 이게 은근히 힘들어요 진짜. 그러니까 해외에서도 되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처음 연습하는 게. 저와 같이 연습할 때 진짜 중요한 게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 핸드폰 있죠, 핸드폰. 핸드폰으로 자기 모습을 계속 찍어가지고 본인 피드백을 계속 해야 돼요. 셀프 피드백을. 몸이 더 뒤로 가 있다면은 조금 더 앞으로 해보고, 몸이 너무 앞으로 가 있으면은 뒤로 해보고, 이렇게. 어려워요, 어려워. 오, 조금씩 감을 잡는 것 같아. Oh shit. 여러분, 제가 막 holy shit, what the fuck 이런 거 조금 안 해도 이해해주세요. 여기 어린 친구들이 많아서 막 나중에 따라한단 말이야. 이 정도는 이제 가는 것 같은데 이게 속도가 부족해서 그런지 이제 그런 걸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죠. Come here. Stay in here.
후! Peg wheelie를 안 하고 다녔잖아요, 여태까지. 이건 역시 보는 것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영상을 보세요. 이제 wheelie 하고 싶으면은 wheelie 하는 거를 많이 보고, 그리고 이제 뭐 peg wheelie나 특정 기술을 하고 싶으면은 그의 동영상을 좀 보고. 아, 뭐가 됐든 힘들어 힘들어. 아, shit. God damn. 바람 꽤 부는데. 와, 와. Stay in here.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요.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려워. Peg wheelie란 원래 진짜 이렇게 어려운 겁니까? 알려주십시오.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Oh, shit. 어, 뭐야? 나 왜 오늘 우측 swerve 돼? 뭔데? 뭔데? What the fuck? 뭔데? What's up? Hi? Mirror hi?
살살 yo. 하하. 이제 여기는 그냥 하지. 아, 자만하면 안 돼. 나는 아직 peg wheelie도 못하는 윌리스컬 갱린이가 아니야. 아, 윌리스컬 갱린이 맞잖아. 휴! 내리막길 맞돌인데 못해. 딱 보니까 차 있는 거 보니까 못할 것 같아. 할 수 있을지도. Nice. 스컬 리스컬 리스컬 스컬 스컬 스컬. <laughs> 아, 진짜 이상하다. 나 오늘 왜 이렇게 뭔가 되기는 하지? 어설픈데 돼요. 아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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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swerve도 왜 됐지? <laughs> 나, oh shit, I don't understand, man. Damn. 대형 갑시다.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 일요일이라. 아, 왜 되는지 알 것 같다. 이거 뭐지? 그 공기압을 좀 높였어요, 평소보다 많이. Holy shit! Oh my god, this is motherfucking stupid. 그걸 못 알아채다니. Stay in here. 왜 안 될까? 와, 몸이 자꾸 이렇게 이렇게 휜단 말이죠. 그냥 계속 하는 뿐이야. 계속 계속 그냥 keep going, man. Keep going. 그래, 뭔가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는 것 같아.
발목에 힘을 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어렵다 진짜. 너무 어렵다. 진짜 너무 힘들다. 죽을 정도로 힘들다. 나이를 먹었다는 증표입니다 이게. 옛날 같았으면은 진짜 밤을 새워서라도 연습했을 텐데 요즘은 한두 시간 연습하면 나가 떨어져요. 그럼 여러분 2탄이나 아니면 스트리트에서 뵙겠습니다. Bye bye. 스컬.